장 십이 절에 너희 몸은 어, 하나님의 전이다. 전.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우리 몸은 우리 몸, 우리 몸은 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temple, 전, 성전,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이제 그 가사인데 이제 영어로 한번 배워보겠는데 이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빨리 이게 빨리 깨닫고 또 머리가 둔, 둔한 분들은 열 번 해도 안 돼. 근데 여기 보니까 다 머리 좋으신 분들 모였기 때문에 에, 그 B flat으로 B flat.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예, 다 아는 예, no, no, you know. No, you know, e, 답 Y E. 너라고 당신. Know ye not. N O T. Know ye not. 알지 못했냐. Know ye not, you are temple. 그 반복이에요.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끝에 가서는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예. 하나님의 성령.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Holy Spirit 하기도 하고 또 Holy Ghost. 어, 어떤 분은 성령, 어떤 분은 성신, 음, 똑같은 말이에요. 성, Holy Ghost, 성신. 예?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시작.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시작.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시작. Know ye not, know ye not, you are temple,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You are temple of Holy Ghost. 자, 다음에 이제 여러분 누구든지 와서 하시면 선물을 드릴 겁니다. 예. 그 선물 드려야 정신 바짝 차리고 하지. <laughs> 그러니까 어, 선물 여러분 받을 분들은 이걸 이제 꼭 기억하시고, 또 내일 모레 그 저, 어, 저 우리 제임스, 제임스 최, 제임스 최죠? 예, 제임스 최, 예?
림, 제임스 김,
제임스 림, 예, 제임스 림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저 이성주, 이성주 목사님,
김, 최, 최고모 목사님, 최고모,
예? 아니 목사님,
최고모 목사님.
최바울, 예, 최바울 목사님 하고 세 분은 어 이제 내일 모레 떠나요.
예, 최바울.
예, 떠나요. 근데 최바울 목사님은 어 나중에 간증을 좀 간단히 하시고, 또 우리가 다 마친 후에 혹시 아픈 분들, 예, 간이 아프다든지 암이 있다든지 전립선 암이든지 또 뭐 이상한 징조가 있다 하면은 어, 안수 기도를 받으세요. 이분 뉴욕 가가지고 이 암, 암을 폐암인데 났어요. 그리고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어요. 이제 탈북자신데 총신 나왔어요. 총신학교. 제가 졸업한 신학교 있죠. 어, 세계에서 제일 큰 신학교. 그래서 박사학위도 받고 또 목회를 하셔요. 지금 한국에 하는데 기적이 많이 일어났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기적적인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 받으면 또 은사가, 이 gift가 있어요. Gift. 병 고친 은사가 있어요. 근데 은사를 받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제 어떤 사람은 teaching gift가 있어요. 잘 가르쳐요. 말을 잘해. 그 사람은 자꾸 가르쳐야 돼요. 예. 간증도 가르치고, 예. 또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걸 한 달란트 받는 사람 책망 받아요. 그러니까 음악 잘하는 사람은 자꾸 이제 연습하고 develop하고 독창도 하고 중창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어떤 사람은 또 구제를 잘해요. 구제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이제 구제하는 걸 저 많이 그걸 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구제만 해 하려고. 그럼 돈은 하나님 있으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든지 물질 막 줘요. 예, 물질 줘요. 예. 이 한국, 엘에이고 여기에 돈 많은 사람 많아요. 근데 한 달에 만 불씩 회비 내가지고 뭐 스킨케어도 해주고 이발도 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 건물을 이렇게 우리 저 최, 제임스 최 내외가 이렇게 일을 했, 했어요. 그 디, 저, 어, 그 디자이너니까, 어, 디자인, 디자인도 하고 뭐 하수도 하고 다 일을 했어요. 예, 그리고 엄청난 부자들이 많아요. 한 달에 만 불, 그 돈도 아니에요. 예, 그런 분들 만불 회비 탁 턱내가지고 스킨케어도 하고 뭐 이렇게 막 바르고 뭐 머리도 하고 그런 건물을 이제 다 set up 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제 은사 있는 사람은 아, 구제를 자꾸 하면요, 자꾸 줘요, 남이 구제하라고. 예. 그래서 은사를 받았으면은 이것을 develop 해야 돼. 처음에는 discover 해야 돼. 두 번째는 develop 해야 돼. 세 번째는 사용해야 돼. 예. 이게 예, 은사의 삼 대 원리입니다. 꼭 기억해서 또 이렇게 애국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이 마음은 허, 허, 허장로님 같은 분은 그런 은사예요. 예. 육이오 참전 용사 학도병으로 그때 열아홉 살, 열일곱 살, 예, 그때요. 근데 대부분 제가 십 년 전만 해도요, 한 육십오 명씩 막 이렇게 칠십 모였는데 거의 다 돌아갔어요. 예, 다 구십오 세, 구십육 세 다 돌아가고 몇 명 안 남았어. 그렇지요? 예. 뭐 제가 뭐 칠십 대 왔는가 해요. 지금 이제 팔십칠, 팔십칠 세가 됐으니까. 예? 팔십칠 세. 예. 완전히 이제 삼 년 있으면 구십 세. 예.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떻게 그만두나. 이제 변호사가 이제 다음 주가 와요. 예. 내가 죽으면 내가 세상 떠나거든지 안 하면은 누가 맡아서 할 사람을 지금 찾고 있어. 예. 그래서 사명감에 불타는 사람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나이는요 금방 칠십 대고요, 금방 팔십 대고 구십 대고요, 금방 백 살 대. 예. 그리고 금방 뭐 이렇게 가버려요. 예. 그래서 나중에 간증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잠깐 말씀을 전하고 저 이십 분 되는 설교를 오늘 아침에 제가 녹음을 해가지고 여러분을 다 보냈어요. 카톡으로 다 보냈기 때문에 여러분 다 들으신 줄 알고, 어, 그래도 이제 한번 컨펌 한다고 말 쉽게, 예? 예, 쉽게 말씀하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양과 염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화요일 날에 이 세 가지 비유를 했습니다. 예, 열천의 비유, 비유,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 그 다음에 양과 염소 비유, 요 세 가지를 했어요. 예. 근데 오늘 우리는 이 격분하는 이 세상에서 지금 한국이요, 지금 이 폭발 직전이에요.
완전히 폭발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부산에도 그렇고 뭐 대구, 대전, 뭐 전국이 지금 국민들이 일어나는데 이 좌파들이 지금 겁이 난 거야. 좌파가 뭐, 뭐, 뭐 통신이고 방송이고 뭐 입법, 행정, 사법 전부 다 장악을 한 거야. 예. 근데 국민들은 모르는 거야. 모르고 대통령, 윤 대통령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지금 오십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십 대들이 깨어나가지고 삼십 대. 그래서 이럴, 이럴 때에 해외에 있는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그런 것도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와요. 나 설명을 좀 했으니까. 그래서 뭐 플랜카드 들고 외치고 그것도 이제 마이클 심 이분이 이제 그만하겠다 그러더라고. 그만하고 이제는 거의 다 이제 혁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씨아이에이고 국무성이고 고발하도록 다 번호 나와 있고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재명도 한 천 명이고 만 명이고 고발하면 돼요. 고발하면 미국에서 잡아가요. 예. 친중 아니에요, 친중, 친북, 그죠? 간단해요. 그리고 판사 여덟 명 가운데 네 명이 빨갱이지요. 우리 법회 멤버가 좌빨들 김일성 그 나오고 장학금. 그런 빨갱이들이 헌법재판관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월 삼일에 아예 땅땅 치려고 박근혜 같이 땅땅 치면 그게 끝나요. 끝나면 완전히 이제 군대를 잡았으면 군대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반항하는 태극기 부대, 예, 다 모조리 총살시키든지 어떻게 하든지 북한에 하든지 큰 일이 벌어져요, 앞으로. 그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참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이 임하시듯이 기도에 열정을 쏟고 기도를 해야 돼. 예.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염려할 건 없어. 우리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트럼프 대통령의 고레스 왕 같이 트럼프 대통령을 세워가지고 오늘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좀 이제 우리 주 목사님이 이제 해주실 거예요. 확실히 깨닫고, 어, 또 여기에 좌파에 있는 분들 몇 분은 여기 안 와요. 전화해도 안 받고, 예, 안 와요. 근데 디엔에이가 좌파야. 디엔에이 날 때부터 병아리는 병아리고 새끼부터 오리 새끼는 달라요. 예. 그래서 아무리 귀엽게 아무리 해도 호랑이는 호랑이에요. 예. 그래서 디엔에이가 좌파로 태어난 사람은 염소예요. 그 염소는 날 때부터 염소예요. 불택자예요. 그런 사람들이 자유주의 신학자가 돼요.
십자가 부활 안 믿어. 내세 안 믿어. 합리적으로 생각해. 이성, 이성적으로. 응? 그래서 신학자도 그렇고, 그래서 그 기장측 목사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고발했잖아요. 왜냐니까 이게 공산화가 돼야 되는데, 사회주의가 돼야 되는데, 예? 김정은 같은 그런 나라가 돼야 되는데, 이거 뭐 부자들은 부자고 말이에요. 뭐 이 뭐야 이거. 이 한국 이거 이 도대체 뭐 어떻게 된 판이야. 예? 이북과 같이 골고루 나눠 먹고 골고루 이게 꼼짝없이 살아야지 마태 모이라고 하니까 이거 안 된다 이게야. 그래서 공산화 하려고, 중국 속국되게 하려고. 왠지 아세요? 디엔에이가 그렇게 됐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헌법재판관 열여덟 명 있는데 땅땅 치면 끝, 끝나는 거예요. 법대로 안 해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참 놀래가지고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같이 꼭 그래야 되거든. 어떡할 거예요? 예, 홍콩이 딱 중국이 잡았어요. 홍콩 어떻게 됐어요? 꼼짝 못해요. 군대가 어떻게 할 수 없어. 아무리 정인파 나와도 맞아 죽어. 홍콩 같이 총 한 방 없이 딱 하루아침에 깃대 닦고 오늘은 저 인민공화국입니다. 다 연방제로 이미 통일됐으니까 그렇게 아십시오 하면 다 끝나요. 예. 이런 무서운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지혜롭게 목사들이 지혜롭게 다 생각하고 하나님 뜻을 이렇게 찾아야 돼. 예. 예. 그 길에, 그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 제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날 때부터 오리 새끼는 새끼 처음 몰라요. 병아리 삐약삐약삐약 하다 좀 크면은 오리 새끼는요, 물만 보면 들어가는 거예요. 물에 들어가요. 안 죽어. 병아리는 물에 들어가면 죽어. <laughs> 그와 같이 이렇게 좌파와 우파 있지요? 이게 딱 나눠졌어요. 예. 그래서 무시무시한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트럼프도 그 작전을 했어요. 누가 우파인가 좌파인가 딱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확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일망타진하기 위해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그 저 불, 불법 체류자들 마약, 마약범 있죠. 마약범하고 강도 살인자 이 사람들이 이제 붙잡혀 가지고 이제 콜롬비아든지 비행기 태워 보내니까 그 콜롬비아 대통령이 우리는 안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 그럼 관세를 딱 때려버렸어요. 너희들 미국 못 온다 하니까 딱 손든 거야. 그런 파워가 이 대통령에게 있는 건데 윤 대통령은 아무 파워가 없어. 왜냐면 전부 다 군대고 국군 통수권이 그 윤 대통령 있잖아요. 응? 또 수도 경비사람 있잖아요. 한마디 탁 하면 확 나와가지고 경찰이고 뭐고 법원이고 콱 잡아버려요. 그게 쿠데타거든. 예. 그렇게 안 해도 될 줄로 알았어. 예, 될 줄로. 자기들 저 그걸 안 했으니까. 음? 예.
뭐, 뭐 내란, 내란 수괴를 그랬잖아요. 내란 일이 아니에요. 헌법대로 딱 하는 거예요. 예. 그래도 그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 양과 염소를 이렇게 다 하나님 나누셔요. 양과 염소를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담부터 모든 인류, 주님이 재림할 때 그때까지 모든 인류가 심판의 부활로 나오고 생명의 부활로 나와요. 예. 이건 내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랬었어요. 안 믿는 넌 크리스찬들도 부활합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들은 이 양인 고로, 예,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영원 무궁한 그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고, 또 불신자는 부활해가지고 영원한 멸망으로 보내요. 예. 지금은 영혼만 가 있습니다. 우리 아들도, 예, 우리 어머니도, 우리 아버님도, 친구들, 선배, 형님들 다 영혼만 가 있어요. 근데 장차 주님이 재림하시면은 영과 육이 합해져요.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니까 예수님과 같이 손에 못자국도 있고 다 그 형상대로 예수님이 그대로 올라가셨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체질이 변해서 할머니가 죽어도 새카만 그 삐뚤은 씨가 죽어도요, 사, 삭이 나면 새싹이 나듯이 새 꽃이 피듯이 우리가 부활 영광을 입을 때는 그런 영화의 몸으로 우리가 부활합니다. 예. 근데 이 땅 위에서 네가 뭘 했냐 이게야. 네가 뭐 하다고 하느냐. 예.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세 비유 가운데 영벌, 영원한 영혼이 저주받고 멸망당하는 지옥 이 얘기를 한지 아세요? 그거는 믿는 사람에게 한 얘기예요. 믿는 사람이 주의 종이라 그래도 달란트 비유에 주의 종이에요, 종. 응? 믿는 사람이 구원 못 받는 얘기였어요. 뭐 구원 주여 주여 한다고 다 구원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신학교 한다고 목사 됐다고 장로 됐다고 절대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주여 주여 하고 성경 가르치고 이적도 행하고 주여 주여 하면서 예배당도 짓고 좋은 일 많이 해도 예수님은 아예 나는 처음부터 너 모른다 그랬어요. 그 원어 뜻이 그거예요. 처음부터 너 모른다. 너, 나와 상관없다 이거예요. 예. 불법을 행한 자들아 그랬어요. 무슨 불법이에요? 그걸 가르치고 구제하고 좋은 일하고 교회 다니고 새벽기도 가고 좋은 많이 한 거, 그거, 그런 교회 종교 활동이 구원 얻는 조건이 되는 줄 알았어요. 이게 불법이야. 예. 구원은 예수 믿음으로, 예, 속죄함 받고 택한 백성들이 중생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아서 얻는 건데, 자기의 행위가 하는 그 활동 있죠. 그것이 구원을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 구원은 그런 메리트로 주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택한 백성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가지고 그 생명이 풍성하게 살다가 완전한 영화의 몸으로 변해서 이제 심판대 앞에 양으로서 이렇게 영원 무궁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안 하는 죄, omission의 죄가 있고 commission의 죄가 있다고 그랬죠. Commission의 죄는 짐짓 짓는 죄예요. 사기도 하고 거짓말하고 그 뭐 이 법관들 말이죠. 그 뭐 무시무시한 그 돈 관계 수십 조를 중국에서 돈이 들어와 가지고 그 좌파들 있죠. 담배 방송국이고 뭐 엠비씨고 다 매겼어. 그럼 입이 딱, 딱 이렇게 잡혀가지고 발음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그 무시무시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존재들이 지금 있단 말입니다. 예. 근데 이런 환란 때 딱 보면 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가짜 교회인지 이때 딱 나타나요. 예. 예. 그걸 알아야 돼. 예. 예. 하나님이 그런 그 과정을 서는데 안 하는 죄, omission의 죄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남을 해치지도 않았고 사기 해먹지도 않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자기는 한 달란트 받아가지고 가만히 있었어. 그것이 심판받는 거예요. 음, 이를 갈며 슬피 울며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은 절대 가만히 안 있습니다. 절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열 처녀 가운데 다섯 처녀 있지요. 이분들이 준비를 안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죄, omission의 죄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다닌다 구원 절대 없는 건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구원 없어요. 예수 믿어야 돼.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아가지고 하게 돼 있어요. 아니, 남편이 자식들 안 돌보고 아내 돌보지 않고 집세도 안 내고 뭐, 놀고 먹고 노름이나 하고 마약하고 이러면 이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잖아요. 이? 가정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여러분 국가에 대해서 여러분 뭐 하는 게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뭘 했어요? 뭐 유튜브 방송하는데 한 번도 내봤어요? 예, 유튜브 방송하잖아요. 애국, 애국 헌금 해봤어요? 트럼프한테 해봤어요? 아무것도 안 하면 이게 이상한 거야. 예? 그러니까 교회가 해야 되는데 교회는 안 해. 교회에서 십만 불, 오십만 불 돈을 모아. 왜 돈 모읍니까? 돈 모아가 뭐 하려고? 예? 할 일 안 하고 지금 전쟁 나면 이제 다 죽, 죽고 하는데 월남 망하듯이 교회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돈을. 주님 위해서 써야 돼. 예? 나라를 위해서 써야 돼. 예.
그래서 어떤 교회, 교인들은요, 우리 교회 돈이 오십만 불 있고 백만 불도 안 쓴다. 선교도 옳게 안 하고 앞으로 큰 예배당 지으려고 하는 거야. 그게요, 하나님 볼 때 한 달란트 받은 자예요. 대형교회가 말라고. 안 그래요? 예. 안 한 죄, 생략한 죄 있죠. 이게 큰 저주와 멸망받을 죄입니다. 그렇죠? 그걸 이제 오늘 제가 말씀 녹음한 거 다 보냈으니까 여러분 그걸 들어보시고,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참 은사도 받고 모든 거 받았는데 내게 있는 것을 남에게 주면은 그게 내 거 아니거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다. 내 생명이 하나님 것이고 내 건강이 하나님 것이고 내 지식이 하나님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드렸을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드리고 헐벗는 사람, 굶주린 사람, 외로운 사람, 고독한 사람, 병든 사람, 그, 그, 그분이 사회적으로 아무 가치가 없는 사람 같지만은 그 속에 예수님이 함께 계셔. 주님이 함께 계셔. 주님의 생명이 그 안에 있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장차 영광의 부활을 사, 부활 입을 사람이요. 그 어린 소자에게 행한 것이 곧 예수님께 행한 거라고 그랬어요. 예. 이런 원리를 찾아야 돼요. 예, 원리. 원리를 찾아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뭐 감옥에 가 있는데 지금 어디 갈 거예요? 다 비행기 타고 갈 거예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같이 공감하고 불의에 대해서, 응? 잘못에 대해서 의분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응? 헌금도 하고 애구하고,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여러분 자신이 알아요. 내가 진짜 내가 나를 볼 때 나는 구원받은 사람인가? 중생했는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거 가짜예요, 가짜. 예. 그리고 진짜는 하나님 앞에 맡은 일을 해요. 의식적으로 해요. 예. 뭐 강요 안 해도 하고 싶어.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우리 저 한봉수 장로님은 요번 일곱 명 오셨는데 자기 집에, 집에 일곱 명이 다 주무시고 밥도 하고 다 이불이 없어서 다 빌려오고 우리도 빌려오고 사고 또 저 빌려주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내일 모레 다 간다고 말입니다. 예. 이렇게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은 주께 한 거예요. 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하는 게 그 이상한 것도 아니야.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 참 이, 어, 이제 일월 달이 가고 이월 달이 됐는데 우리가 참 올바른 내 마음의 이 자태가 인격적으로 주님의 품성이 이 디스플레이 하도록, 행동화하도록, 이런 내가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예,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도 하나님 선물이니까 기도로 엎드리면은 하나님 은혜 주셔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이것도요, 우리 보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 뭐 좌파가 하든지 우파가 하든지 간에 그게 인디안들, 인디오들 그들 이제 지붕 다 올리고 다 하는데 이제 까는 거라든지 또 뭐 이렇게 필요한 거, 또 컴퓨터도 한, 한 열 대 집에 다 안 쓰는 거 있잖아요. 열 대 문제 없어요. 예, 그리고 키보드도 한 다섯 개, 탁구대도 두 개 이래가지고 우리 가서 도와주고 다 놓고, 그 다음에 선교사 그 저 하와이에 있는 열방신학교 학생들 그 많이 온대요. 그분들께 영어를 가르치라, 한국말 가르치라, 또 히스패닉 가르치라 하면 돼요. 또 그 합창단 만들어가지고 그 애들 와서 서문 목사님 또 선명에도 인도했으니까 그 애들 데리고 열두 명이든지 데리고 와서 좀 어느 교회도 가고 영락교회도 가고 다 다녀요. 그래서 이 복음화를 위해서 탤런트를 받은 대로 음, 형편 따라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위로하고 돌보고 신방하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참 만나주고 대화해주고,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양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양이 양입니다. 예. 염소는 절대 우파가 될 수 없어요. 좌파는 절대적으로 좌파입니다. 디엔에이가 절대적으로 표범의 색깔을 변경 못해요. 아무리 세수해도 아무리 이발하고 해도 안 돼. 예, 날 때부터 좌파는 철저히 좌파. 예, 이런 무심한 세상에 트럼프가 이렇게 새 정책으로 다 이렇게 하듯이 이제 그걸 이제 주 목사님이 이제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단단히 배워가지고 이 시대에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주여 내게 건강과 능력과 힘을 주옵소서 해서 영 안에 강건해서 하나님 맡긴 사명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황혼 시간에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미국을 사랑하는 이 종들이 집에 누워서 티비 보고 놀 수가 없어서 이렇게 고달프지만은 왔습니다. 오늘 주 목사님 통해서도 이 시대에 돌아가는 흐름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저희들은 양된 저희들 참 염소와 같은 그런 behavior 행동이 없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 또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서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가 구체적으로 능력 있게 참 expand 되는 확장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